오케이, 죽여줄게요. 오케이. 좋아. 코발트 무시하지 마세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친구 만월입니다. 자, 오늘은 라이프스틸이 또 buff를 먹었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간단하게 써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에 무료 키트인 코발트와 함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도 buff를 먹었는데 또 얼마 안 지났는데 또 buff를 먹었어요. 이게 얼마나 안 좋았던 enchant였으면은 buff가 이렇게 빠르게 먹히는 건지, 저번에 좋았는데. 아무튼 자, 오늘은 라이프스틸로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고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바로 해보자기. 자, 싸워줄게요. 오케이, 먹고 에메랄드 먹어주고, 자, 저기 있는 에메랄드도 먹어주기 전에 싸우자. 얘랑 싸워주고 먹어주고. 잠깐만 잠깐만. 아, 아, 한나 역겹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mid로 가줄게요. 에메랄드 내놓으세요. 에메랄드 내놓으시고요, 친구야. 에메랄드 내놓으시고, 에메랄드 내놓으시고, 에메랄드. 아, 제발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오케이, 에메랄드. 이렇게 끊임없이 에메랄드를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먹어주고 싸워. 먹어주고 싸워. 오케이. 아, 까비. 자, 석궁 사줄게요. 자, 이 정도면 이길 수 있지 이제. 자, 바로 enchant 열어주고, 오케이, 에메랄드 광석 깨주고, 제발. 어, static. 바로 데미지 업그레이드, 갑옷 업그레이드, 다이아 검을 사줍니다. enchant 하나 더 뽑아주시고, 아, 아, static이 나오네. 죽여 죽여 죽여. 오케이. 아미. 오케이, nice. Enchant를 열어줄게요. Wind. 아, wind. 제발. 아, static이 또 나왔어? 문제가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Double kill. 어. 자, 때려줄게요. 오케이, nice. 오, 라이프스틸 삼 단계 떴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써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오케이, nice.
오케이, 죽여줄게요. 오케이, 좋아. 코발트 무시하지 마세요. 오케이, 나이스. 에메랄드 뭐 범이야 뭐. 코발트 지금 분노 조절 불가하는 상태에서는 완전 짱 세죠? 바로 에메랄드 검 사주고 다시 중앙으로 가줄게요. 자, 파란 팀이 지금 두 명이 남았어요. 쟤네 저기서 뭐하냐? 여기 있어요 지금 이 친구들. 엄청 꽁꽁 숨어있죠? 일로 가볼게요. 자, 여기서 죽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죽여주도록. 어, 뭐야, 이겨버렸어요? 와, 라이프스틸이 위력이 이렇게 센 줄은 잘 몰랐습니다. 엄청나게 셌고요. 자, 여러분들도 라이프스틸 꼭 하세요. 그냥 질 수가 없는 조합입니다. 그러면은 승리! 자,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라이프스틸의 위력이 한층 더 좋아진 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라이프스틸 한번 꼭 써보시고 이제는 무시할 만한 인챈트가 아니라고 생각 드네요. 그러면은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 중 십 분의 재미를 책임지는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 더욱더 재밌는 영상을 찍으려고 항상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만월이었고요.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만월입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